영화 도슨트 김수자입니다. 오늘 우리 영화 제일 먼저 시작한 건데 우리 한국 단편 영화 중에서 선정된 출품된 우리 어르신 돌봄을 위한 둥글레 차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영화라기보다도 다큐죠. 그런데 가슴이 따뜻해 오지 않습니까? 지금 이 모습을 보면 이게 우리가 지금 우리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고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장수국이잖아요. 평균 수명이 얼마인지 아시죠? 83세, 86세까지 간다고 하는데 앞으로 100세 인생을 살아야 하는데 전부 다 80세 정도 되면 제대로 이렇게 건강한 어르신은 드뭅니다. 어디가 장애가 있어도 장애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기가 필요하죠. 그 사람들이 옛날에는 이게 대가족 사회에서는 자녀들이 많으니까 어느 자식이라도 보조를 해주는데 지금은 다들 바빠서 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보조기가 없으면 집에서 그냥 계셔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젊은이들이 때로는 이런 얘기를 하시죠. 아휴, 젊은이들 영 못쓸 아이들이다. 그냥 이기주의고 이렇게 자기들만 알고 그렇다고 하지만 지금 우리 오늘 이 영화에서 나오는 이 학생들, 여기가 지금 대전 대덕구에 있는 한남대학인데 이 대학생들의 자원봉사자들을 보면 너무나 기특하죠. 근데 이런 봉사자들이 많습니다. 개중에는. 그래서 우리가 사회가 더 밝고 더 이렇게 살만한 세상이죠. 지금 이걸 보시면서 처음 처음 제작을 했을 때 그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봐도 너무 딱딱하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이렇게 걸떡거렸는데 지금 두 번, 세 번째 이렇게 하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또 회의도 하고 이렇게 해서 또 다른 데 가서 또 관람도 하기도 하고 또 명장들이 와서 또 이렇게 보조도 해주고 해서 이렇게 지금 3차를 거치면서 거의 완성된 보조기를 타고 정말 생각보다도 좋다, 이렇게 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도 이걸 보면서 지금 우리가 우리 지금 이 센터에 나오신 어르신들은 그래도 건강하시고 복받은 어르신들인데 이까지 나올 수가 없는 어르신들이 많죠. 많은데 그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가 언제 또 이런 장애를 입어서 이런 보조기를 내가 타야 될 그런 형편입니다. 그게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장려를 해야 되고요. 근데 우리 대기업들이 이런 걸 한다 그러면 처음부터 그냥 미려하고 그냥 아주 멋지게 만들 수 있겠지만은 이게 돈이 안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봉사자들을 이 추가돼서 지금 대학의 우리 기계과라든지 뭐 이런 데서 지금 같이 해서 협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 운동을 하는데 정말 어떤 느낌을 가지셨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노인들을 위한 케어도 하고 봉사도 했는데요. 정말 이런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가볍게 그냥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고 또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세상이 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우리 노인 복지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 잘 돼 있고 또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로 이렇게 드나드는 시기가 제일 빠른 겁니다, 세계에서. 그래서 뭐 걷잡을 수 없이 이제 이게 초고령 사회가 오는데 2026년이면 초고령 사회가 다가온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제도나 또 이런 일들을 많이 좀 장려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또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 우리는 박수를 쳐줘야 됩니다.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고 대견하잖아요.
저는 서울노인복지센터에서 영화도슨트로 활동하고 있는 김정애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이 보신 내일은 없다 영화는 방금 끝난 영화라 여러분들 기억 속에 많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이 주인공 나대순 감독은 보니까 지금 한 70이 넘으셨고 매년 거의 작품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서울국제노인영화제 작품을 출품을 하고 또 보니까 아까 그 중간중간에 그림 같은 거, 그림도 그려있고 글씨를 쓰신 것도 다 본인 작품이에요, 보니까. 그래서 그 글씨를 요새 많이 배우시던데요. 캘리그라프라고 하죠. 캘리그라피 그 공부도 많이 하셨고 영상도 많이 찍으셔서 이 작품은 아마 본인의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만드신 작품 같아요. 근데 상당히 화질이 옛날 거는 화질이 별로 안 좋지만 최근에 찍은 거는 굉장히 작품이 잘 찍어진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제 그 젊어서 이 부부가 인연을 맺어서 백년가약을 하고 나서 여기 이제 두 아들을 낳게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겪는 여러 가지 인생 스토리를 여기 사실을 바탕으로 제작한 작품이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불치의 병에 걸린 아내의 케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평생 수발을 했던 그런 아주 순애보적인 그런 스토리입니다. 여기 제가 이제 그림에 이제 올려놓고 <laughs> 여러분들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결혼을 해서 예쁜 두 아들을 낳고 본인 말대로 중산층의 가정이라고 했습니다. 중산층의 자기는 생활을 하면서 행복한 생활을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신이 이 사람들을 시기를 했는지 아무튼 이렇게 불치의 병에 걸렸죠, 아내가. 그래서 아이들을 케어하는 건 아마 그 아까 어머님 계시죠? 그 어머님이 아이들을 맡아주신 것 같고 본인은 모든 것을 이제 직장도 그만두고 병원에서 부인만 수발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인은 자기의 그런 기대를 저버리고 저 세상으로 떠났죠. 그런 세월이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거의 한 15년 넘게, 그쵸? 15년 넘게 그런 생활을 했고 또 그동안에 아이들도 성장을 했는데 아마 아이들은 아까 그 영화 속에서 보니까 차례 지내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마 엄마의 얼굴들을 어려서 아팠던 그 엄마가 병원에서 지냈던 그런 기억뿐이 나지 않을까 굉장히 좀 슬픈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 한국 사회는요, 관계 중심의 사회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결혼을 할 때도 보면 신랑 신부만 이렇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사돈까지 다 만나서, 그쵸? 사돈끼리 인사를 하고 상견례하고 뭐 그 집안이 어떠니 해가지고 집안까지 다 봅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가정을 이룬 다음에도 어느 누구 하나가 희생을 해야 돼요. 보통은 그것이 주부죠. 그래서 가정을 꾸리고 살림을 도맡아 하고 물론 직장을 생활도 하겠지만 그래도 아내가 집안을 딱 지키고 있으면 밖에서 남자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좀 감기 증세가 있어가지고 목이 좀 아픕니다. 그래서 가정이 잘 원만하게 이루어지고 어떤 한 사람의 희생으로 인해서 집안이 행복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아내가 그렇게 아프다 보니까 그 역할을 누가 했냐면 밑거름이 되는 다른 가족의 밑거름이 된 사람이 남편이죠. 그래서 그 남편은 자기의 모든 것을 헌신했어요. 자기 생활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아이 엄마 역할도 해주고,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물 좀 먹어요. 말이 안 나. 오랜 세월 동안에 아내를 뒷바라지 하면서 그것으로 끝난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같다라는 공감이 갔어요. 모든 것을 그 모래에 씻겨내, 바닷물에 씻겨내버리고 싶은 그런 아주 안 좋은 일들만 자기는 그렇게 추억 속에 갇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도 이 영화가 제작된 당시는 2022년도였어요. 그래서 코로나가 한참 이렇게 진행될 때 이분은 또 그냥 자기가 뭐 동아리니 모임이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어쨌든 노후에 잘 지내보려고 이것저것 배우면서 활동을 하셨을 텐데 하나둘씩 다 차단된 거죠. 그러면서 <coughs> 이 마지막 여기 요 장면이 아까 자기의 마지막에 이렇게 <clears throat> 자기 얘기를 쭉 쓰시는 건데 얘기하는 건데 보니까 한쪽에다 스마트폰을 대고 이제 술 한잔을 하시면서 얘기를 쭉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그게 이제 매일같이 혼자 혼술이라고 하나요? 그렇게 혼자 혼술을 하면서 넋두리를 하시는 게 물론 지금 이 영화를 찍기 위해서 하신 건지 아니면 매번 그러시는지 모르겠는데 제일 안 좋다고 그래요. 의사들 말이 여럿이 같이 떠들면서 술을 마시는 건 좋은데 혼술은 정말 안 좋다 그래요. 건강에. 그래서 이렇게 혼술을 하면서 자기 혼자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굉장히 여기 계신 분들 끄덕끄덕 하시는 분 아마 그런 걸 많이 해보신 것 같은데요. 그렇게 혼자 사시면서 주변하고 단절될 때 내 주변의 사람들하고 오고 가고 전화 통화라도 하고 싶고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여건이 그렇지 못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아마 이분은 자기 스스로 사람들을 조금 마음에서 내보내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우울증을 겪었다 그랬죠. 저도 과거에 우울증 겪어본 적이 있어요. 지나고 나니까 그것이 우울증이더라고요. 갱년기 우울증을 겪었었는데 아마 남자지만 그렇게 아내 떠나보내고 자식들도 다 성장해서 이제 자기 곁을 떠났잖아요. 이제 혼자 남았잖아요. 앞으로 내가 혼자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제 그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마음은 바쁘겠죠. 그러니까 이제 우울증을 겪는데요. 이 마음을, 우울증은 사실 자기 안에 자기가 어떻게 하기 나름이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겪어서 지금 퇴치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나이는 보통 우리가 그 세월이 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젊어서는 자신을 통해서 이렇게 세상을 바라보는데, 우리가 이렇게 나이를 먹고 여기 여러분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세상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알게 돼요. 그렇죠? 세상을 통해서 그 동안에 겪었던 모든 그런 뭐 경험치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나를 바라보는데요. 이렇게 혼자 됐을 때 이 사람이 내일은 없다라고 제목을 한 것은 왜 그랬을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해보면, 모든 아주 그 힘든 아픔, 상처 이런 것들을 다 겪고 나니까 이제 그것을 떨쳐보내고 남은 그 노년의 말년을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이제는 나를 사랑 좀 하고 돌아보니까 자기가 가장 불쌍해요. 그죠? 자식들도 다 짝 얻어서 다 나갔잖아요. 가장 자기가 불쌍한데 나를 위해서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내가 견디기 힘들겠다. 그런 생각을 이제 바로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만을 위해서 삶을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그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랑해 줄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는 것도 바로 오늘뿐이 없다. 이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들 그거 공감하시나요?
예.
예. 어떻게 공감하시나요?
좀 이따 소감 발표하겠습니다.
네.
내일도 해 뜨면 오늘이니까 오늘만 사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내일 오늘 봤던 해가 과연 내가 다시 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사람은 하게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이제 누구도 내 삶을 대신 해줄 수가 없는 게 이 세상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분은 아, 내일은 없어. 나는 오늘만, 내가 오늘만 내 최선을 다하고 나의 행복을 찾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수가 없고 또 나만큼 내가 가장 소중하고 내가 나를 존중해 주지 않으면 누가 나를 존중해 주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나다 그런 생각을 해서 아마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도 나라고 생각을 했겠죠. 모든 역경 속에서 자기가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면에 보면 좀 길었는데요. 저는 좀 영화가 사실 이 장면이 조금 좀 짧았었으면 좋았고 이 부분도 조금 이분이 넋두리 하는 걸 조금 잘라서 커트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 너무 조금 지나치게 길었습니다. 그 장면이. 그런데 그 마지막에 그 헤이 주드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본인이 막 이렇게 즐겁게 자기 자신을 표현하면서 여기 뒤에 이렇게 뭐 여기 야외 같지만 제가 볼 때는 야외 영상을 틀어놓고 그 위에다가 자기가 거기서 이렇게 춤을 춘 것 같아요. 노래도 부르고. 그래서 이런 장면들을 이렇게 연출하신 거는 본인이 앞으로 내가 정말 열심히 살아보겠다, 내일은 없다, 이것을 굉장히 나타내는 그런 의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도슨트님 그리고 지금 김정애 도슨트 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발표하기까지 여러 가지 마음의 갈등과 어떻게 이야기하면 효과적일까 하면서 걱정하면서 또 심한 그 마음의 갈등 내지는 발표를 잘해야 하겠다는 억압감에서 두 분이 그래도 잘해 주셨습니다. 두 분의 그 도슨트님들이 그 해설해 주신 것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노래란과 다정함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쨌든 김수자 도슨트님은 연세도 있으시지만 좀 설명하는 게 좀 한쪽으로 억압되고 뭔가 내 의견은 쫓으면 좋겠다. 옷에 100세지만 120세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는 이공계, 그러니까 기계를 다루는 좀 딱딱한 면이고, 그 다음에 김정애 도슨트님은 지금 나대순 그 작품 많이 쓴 그분은 좀 문학적이고, 좀 문학적이죠. 그러니까 이공계와 문학적인 거, 요 감성의 차이도 있습니다. 그 두 분 수고하셨는데 한마디로 좀 더 잘할 걸 하는 후회감을 우리 누구나 느낍니다. 그러나 애써서 김정애 <laughs> 도슨트님은 감기도 들고 목도 타고 하는데 좀 더 파도와 미지의 오늘을 살겠다. 그리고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되겠다는 어떤 주체의식이 듯한 것을 잘 도슨트님의 자신의 우울증과 함께 결합해서 뭔가 끌어들이는 그런 점이 있었고, 김수자 도슨트님은 자체가 이공계고 기계를 다루고 이러니까 시행착오 끝에 우리도 누구나 보행기를 또 보조기를 탈 수 있는 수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좀 아이디어하는 그런 선도적인 이야기를 해주셔서 두 분 다 수고 많았습니다. 잘 봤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언젠가는 장애자가 된 다음에 인생을 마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프로이드 심리학적 분석을 해보면 엄처시아에서 살았던 모양이에요. 어쩌면 그 아내가 병상에 오래 인자 그 병 구관하다가 죽으니까 어쩌면 그 해방인지도 몰라요. 어쩌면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자신도 자식들한테 너무 짐이 된지도 몰라요. 어쩌면 우리가 죽었을 때 옛날 이야기가 있어요. 아, 시어머니 죽고 안방 차지했다고. 어쩌면 우리도 자식들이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지도 몰라요.
네.
근데 우리는 또 자식이 내 자식이 뭐 글라디야. 내 자식은 아니야. 효자야. 우리 며느리도 효자야. 이렇게 간주하고 사는 것도 행복의 한 방법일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최유진의 노래 엄처시아에도 그 알고 보면 행복이에요. 그 시골 그 여자들이 싸움하는데 매일 와서 때리고 남편이 욕하고 근다고 흉보더래요. 근데 가부가 이제 성질 나는 거예요. 자기는 싸울 사람도 없고 때려줄 사람도 없고 욕한 사람도 없는데 얼마나 행복해 보이고요, 그게. 사실 우리가 불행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행복한 시절일 것 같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진짜 중요한 걸 가르쳐 주셨는데요. 예, 하루에 라면 두 끼 먹지 않도록 그 앞으로 <laughs> 집에 가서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련을 겪으시면서 이제 사셨는데요. 저는 그 내일은 없다라는 이야기는 그 좀 마음에 와닿지가 않는 것 같아요. 사실 내일이 있는 것이, 오늘을 사는 것이 내일이 있기 때문에 오늘을 사는 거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리고 또 내일은 사실 또 희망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다 이루지 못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는 것이 무지하게 많잖아요. 그 이루지 못하는 것을 내일은 그래도 뭔가 나아지겠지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그 인생인데요. 내일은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렇다고 그래서 오늘 하루를 다 그렇게 열심히 사시는 것 같지도 않아요. 마지막에 그 노래를 하시면서 그 밑에 그 글이 그럭저럭 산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면서 아, 내일은 없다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좀 와닿을 것 같은데 오늘 하루도 그렇게 열심히 사실 것 같지 않으면서, 그리고 지금 이제 어려운 그 환경을 겪고 생활도 상당히 좀 어렵게 이렇게 사시지만 이제 70대시거든요. 20년이 지나면은 90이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제 70대 초반 정도가 되셨는데 70대 초반이면은 지금은 노년이 아니고 이제 장년이라고 하는데 진짜 한 80 <laughs> 넘으신 노인같이 이렇게 하시는 거는 우리 노인들을 좀, <laughs> 이렇게 잘못 소개하는 거 아닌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나대순 씨 감독이 저분인지 아닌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봤는데, 여하튼 이분이 겪으신 인생 행로가 사실은 우리 모두가 겪는 인생 행로랑 뭐 거의 비슷하죠.
네. 네, 네. 같은 분이에요. 예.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조금 좀 영화가 무겁게 느껴지는 거는 너무 이분이 하시고 싶은 얘기가 많아요.
네, <laughs> 맞아요.
그렇게 이 짧은 영화에 너무 많은 하소연을 한 것이 영화의 질을 좀 떨어뜨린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지난번에 봤던 노 부부가 같이
예, 예.
자살하는 그 영화하고 이렇게 비교가 되는데, 그 영화가 오히려 이 영화보다는 훨씬 수준이 높은 영화다.
자살하려고 하는 거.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분이 살아온 인생 역정과 여러 가지 경험들이 무의미하다는 이야기가 절대 아니고, 이분이 이 짧은 영화 속에 너무 많은 하소연을 하고 싶은 욕심이 영화를 망쳤다.
네.
저는 그렇게 혹평을 합니다. 그렇다고 이분이 살아온 인생과 여러 가지 그 사연들이 뭐 의미가 없다거나 나쁘다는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도 몰랐는데 그 영화는 뭐 상도 받았다고 그래요.
네.
연기도 잘하고. 거기에 비해서 이 영화는 너무 지나친 얘기가 너무 많이 섞여서 막 뒤엉키고 이 노래 뭐 이래가지고 좀 정신이 없어요.
전복되고,
그래서 아, 이분의 좀 다음 영화는 좀 이렇게 만드시지 말고 더 줄여서 압축시켜서 주제를 좁혀서 그렇게 만드시면 아주 훌륭한 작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같이 얘기해 볼 거는 그 젊은이들이 제사를 지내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네. 네.
저는 지금도 그런 의문을 많이 갖는데 우리 자식들 세대까지 이 제사라는 게 유지가 될까?
맞습니다.
저는 없어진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젊은이들이 지금 제사 지내는 그 커트가 한 커트 나오는데 저게 몇십 년이나 유지되지. <laughs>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분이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영화에 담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단편 영화의 묘미는 짧은 시간 안에 자기의 모든 생각을 거기에 담는 건데 너무 단편 영화 지금 너무 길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중복되는 게 많고 또 술을 한 잔 마시면서 완전히 넋두리 하는 식으로 많이 이렇게 영화를 이렇게 늘어뜨렸어요. 막 이렇게 늘어뜨리는 게 조금 그게 마이너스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차례 지내는 건 이제 곧 다음 주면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이 영화가 거기에 참 맞는 <laughs> 그런 오늘 장면이 있었는데 제 주변에서도 자식들이 굉장히 싫어한다 그래요. 이 차례를 제사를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거냐, 엄마 세대에서 끝나 이렇게 하시는 아마 가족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한국의 전통인데 뭐 그거는 각자 가정사의 나름이지만 이런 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닐까. 꼭 단절시키는 것보다는 꾸준히 이어가지만 방법을 좀 달리해서 요즘 현대에 맞는 그런 방식의 차례나 제사가 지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해 주신